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 일요일이고요. 우리 연말에 있는 이제 큰 공연 오늘 전체 연습이 있어가지고 아, 아침에 오늘 쏙 뺐어요. 준비하느라고. 이제 가서 아, 연습 상황이나 이런 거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 <laughs>
Don't forget to breathe. Breathe. 'Cause every poison word that's on your breath makes me hate the smell of cigarettes.
부담돼. <laughs> 아, 근데 이제 찍은 것 같고 이거 연습하기 쉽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해줘야 돼.
사랑가가 안무도 많다 그러고 정규도 빨리 나가야 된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일단 은우는 오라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십일월 팔일이 최종 연습일 가능성이 커요? 더.
한 번은 어디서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
다, 다 지금 우리끼리 그랬어요.
보니까
눈물 금지라고. 절대 그러지 말라고. 서로. <laughs>
나도 또 이거 하면서 눈물겨를 흘려야 할 텐데.
아니, 사람들을 울려야지. 본인들이 울면 안 되지.
아, 제일 울리기 쉬운 방법은 자기가 울면 돼.
그래도 두 번째 왔다고 이번에는 헤매지 않고 잘 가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새로운 걸 만들 수 있는 힘이 떨어져요. 우리가 늙는다는 게 몸에서 물이 빠져나가는 건데 그 물이 빠져나가는 대표적인 이유가 몸에서 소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네.
좀 짜게 먹어야 돼.
그래도.
왜냐면 영 점 육밖에 안 나오잖아. 최소 영 점 구예요. 영 점 구 최소. 일 점 이가 나오면 가장 좋고. 바나나는 안 맞아요.
네.
바나나 완전히 끊어.
네.
이거는 양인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요구르트나 통밀은 괜찮아요. 이게 태음인이거든요.
네.
이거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한의원 한지 드실 건 제일 많아요.
네.
모든 체질 중에.
네.
밀가루, 유제품, 소고기가 되기 때문에.
네. 아, 밀가루도 돼요?
예, 예, 괜찮아요.
아, 그렇구나.
좀 식습관을 좀 바꾸실 필요가 있어요. 요즘 감 많이 나오죠. 감 드시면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예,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
네.
예.
힘들다. 아, 한 시간 십 분이 넘게 걸렸네. 아, 좀 배가 고파가지고 뭘 좀 먹고. 네.
마운틴 그건가 보다. White material이 가볍게.
예쁘긴 한데 가격이 꽤나 비싸구나.
어.
예. 예. 어, 이거 있잖아, 이거.
아!
이쁘지? 이쁘잖아.
수복 같지 않아. 뭔가 이게 써져 있으니까 그렇지만 투명한 거면 안에 볼 수 있어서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응, 투명이 있지.
그치?
응.
응.
투명이, 응.
있겠다. 그치? 응.
내가 뭐라고 했어?
그러니지. 그러니까와 그렇지를 같이 얘기한 것 같아.
그런지, 그런지.
그러니지. <laughs> 아, 웃겨.
먹고 갈 거야?
<laughs> 배고파가지고 잠깐. 음. 지점마다 정도가 조금씩 다 달라. 그 매뉴얼이 있을 텐데. 끝까지 누르면은 위에서 살짝 반짝거리고 마는 걸 차이겠지? 귀여워! 안녕.
아, 좀 가자.
알았어. 가자. 아이고. 요거 하나 사고 이렇게.
어, 어, 좋았어.
어, 오케이. 한번.
아, 그리고 팩은 뭐, 뭐든지 하면 좋아.
<laughs> 그렇답니다. <laughs> 짜잔. 유니클로. 하나에 이만 원이나 이런 거 되니까. 가격 생각하면 하나 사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입어보려고요. 이것도 똑같은 거야. 응? 이거 괜찮은데? 또 나쁘지 않네요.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 너무 이것저것 많이 주워 먹어가지고 <laughs> 배가 불러서. 아까 한의원 갔을 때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고 조혈 작용도 좀 도와주고 무엇보다 자궁을 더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약재로 처방을 해주셔서 한약을 한 재 지어왔고요. 그래서 이걸 달여가지고 다음 주에 보내주신다고 했어요. 하루에 두 번 먹고 이십 일분인데 그러면은 총 사십 개잖아요. 근데 가격이 사십삼만 원? 꽤 비싸죠. 그러니까 한 팩에 만 원 정도 꼴인 거예요. 아무튼 좋다고 하니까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남편이 진짜 오랜만에 일박 이일로 친구들하고 골프 여행을 가거든요. 뭐 자유부인이 될 예정이지만 일정이 몹시 많아서 매우 바쁘다는 사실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오늘 이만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Good morning. 오늘은 십일월 삼일 일요일입니다. 그랬으면 아무튼 그래요. 하루가 길 것 같네요. 현재 시각은 아침 일곱 시. 오늘 또 열심히, 여러분들 또 오늘 또 열심히. 안녕. 자, 출발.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괜히 늑장 부리다가 오히려 평소보다 더 늦게 출발하네요. 음, 토요일에, 그러니까 어제 아침에 되게 오래된 것 같네. 어제 오전에 레슨을 했는데 감기가 엄청 걸려갖고 왔더라고요. 뭐 물론 마스크를 쓰고 오긴 왔는데, 음, 아무래도 좀 옮은 것 같아요. 코하고 입하고 연결된 그 부위가 지금 부어서 약간 따끔따끔거리네요.
눈 뿌염이 너무 심해요. 어떡해. 지금 아침인데도 지금.
<laughs> 나는 박사 논문 쓰고 눈이 완전 변했어.
그러니까 언니 저 지금 이제 논문 해야 되는데 딱 앉으면 언니 뿌얘서 딱 쓰는데도 그런다니까요.
음, 안경을 쓰든가, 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 병 가, 갔다 오긴 했는데 다른 병원도 한번 가보.
병, 안, 안과를 가봐라. 어.
그 의사를 신뢰하지 못했어.
응. 맞아. 그러 있어. 한, 한 군데만 가지 말고 여러 군데를 가보고 나한테 맞는 대로 자꾸 다녀.
그죠? 뭐, 눈 때문에 또 진짜 아, 뭐 편할 날이 없어. 뭐 하나 끝나.
<laughs> 야, 우리 엄마 말씀 따나 죽고 사는 문제 아니면 편한 거야.
아, 그래요?
어, 그럼. 음. 어서. 예, 이제 오셨어요? 네. 어.
조용하고 잘 가요.
또, 야, 언제 연습하냐? 야, 그, 이렇게 되면은
영상 보고 열심히 연습하고
영상 보고 연습하는 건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야지. 뭔 일인데.
아니, 방, 방금 한국에 왔거든요.
응.
그래가지고 이달 두 시부터 또 세종시에서 공연이 있어가지고 그거 리사이틀 하고
응. 아이고, 참. 알았어.
십이월 달에는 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수업 끝나고 국립극장으로 넘어갑니다. 가서 밥 먹고 또 나머지 연습하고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 어, 화장실을 갔다 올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그래.
뮤지컬 얘기로. 응, 아, 지금 벌써 다섯 시 반이고 이제야 연습이 끝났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laughs> 제 마음 같아서는 너무너무 집에 가고 싶은데 선배님들 공연 보러 가야 되겠지요. 베린 몸. 응? <laughs> 집에 가봤자 뭐 쉬면 좋긴 하지. <laughs> 어, 발바닥 아파. 어, 잠깐 사이에 어두워졌네. 커피 한 잔 사가야겠다. 이번에는 디카페인으로. 확실히 외국인들도 많고, 와, 남산타워다. 예쁘구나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이라서 어, 운동을 하러 갑니다. 일단은 여동생을 먼저 픽업을 해야 되니까. 하...
오, 역시 한국이에요.
저희 애기는 맨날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고요.
아, 그래요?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 유튜버예요?
<laughs> 나름.
아, 진짜?
Sitting in silence like four feet apart, and there's so many things that I wish I could say, but I don't.
두 다리 넓게 하고 활짝 열어.
Fuck, I just don't. Rewind the tape and just play me those memories. You're leaning into me and I'm holding on to your shoulder. Where did that go? Oh, I hope we don't give in.
내쉬는 숨에
It would never be the same. It's like you're gone when you're still here. Will I lose?
더 위로 등 힘줘야 돼요. 삼, 이, 더 위로 쭉 올라왔다가 자,
Oh, I don't wanna lose you. Oh, I don't wanna lose you.
<laughs> 몰골이.
줌바 사람 많아요?
제르르 만두다.
This old apartment, I swear it feels warm, but there's nowhere to breathe.
<laughs>
We don't look At each other, don't. So I just go.
애들한테 너무 안 먹어. 얼굴이 너무 안 돼 보이는데?
힘들었어.
힘들어하고 하고. 근데 마음 같아서는 일주일에 두 번 다니고 싶어. 내일 되면 막 몸이 엄청 아프더라고. 근데 한 삼 일 지나면 또 없어져.
We don't give in. It would never be the same. It's like you're gone when you're still here. Will I lose? Oh, I hope you don't give in. I just want you here with me. Is there something I can say? Will I lose? Oh, I don't wanna lose you.
먹어, 먹어. <laughs> 신났어. 인사해줘. 다 이모들 안녕하세요 해야지.
Just don't wanna lose you.
<laughs> 제대로 인사해봐.
Cause you know that I'm not ready to let go. If I lose you now, then what's the point? Oh, I don't wanna lose you. I just don't wanna lose you.